안녕하세요. 필리핀 농부입니다. 지금 제가 밤에 술을 먹다가 오줌 여기도 이제 오줌 싸는데 이렇게 이제 그냥 대충 싸요. 필리핀 사람들은 이제 벽에다가. 근데 제가 뭐를 봤냐면 오줌 싸다가 이 하늘에 이 파란 점을 봤어요. 근데 움직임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근데 아까 옆에 비행기가 날아갔는데 그것도 지금 비행기가 이거보다는 좀 위로 한참 날아갔는데 움직임이 계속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줌으로 당겨 볼게요. 이거 보세요. 움직임이 계속 없고 불빛이 커졌다 작아졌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 UFO 같은데 이거 보세요. 커졌다 작아졌다. 야, 이거 진짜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거 지금, 야, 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술 먹다가 지금 밤에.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계속 이게 불빛이 밝아졌다 없어졌다. 이제 다시 제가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이제 멀리 한 거고요. 이게 멀리 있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멀리 있는데 이렇게 좀 줄여 볼게요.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이게 뭔지 지금 이게 최대한 가까이 있는데 뭔지 뭐 식별이 안 돼요. 이거 불빛이 오 이렇게 막 오 있다가 없다 그러는데, 야, 저는 UFO를 안 믿는 사람인데 이거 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한 자리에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조금씩 움직이면서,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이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거 지금 신기한 겁니다. 진짜 굉장히. 다시 한번 제가 줌을 해볼게요. 이거 저 멀리 있는 거예요. 저기. 다시 당겨 볼게요. 어떻게 당기냐. 야, 이 당황해 갖고 지금 오 당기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뭐 같아요? 지금 제일 많이 당겼습니다. 제가 오 갤럭시 9 쓰고 있습니다. 9. 이야, 이거는 오 이거를 계속 찍고 있어야 되는지. 우와, 갑자기 위로 올라갔습니다. 없어졌어요, 없어졌어. 야, 이거 제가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이거 없어졌어요, 없어졌어. 갑자기. 너무 흥분해서 죄송한데 이거 뭐야. 여러분, 지금까지 보신 영상 어떠십니까? 밤에 보면은 누구나 착각할 수 있을 만큼 진짜 신기했습니다. 거기다 제가 이제 술도 좀 많이 먹은 상태에서 찍어서 아, 진짜 UFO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낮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줌을 해볼게요. 기둥이 이렇게 있죠. 이거 여기서 깜빡깜빡 했던 거예요, 불빛이. 저게 뭐냐면 와이파이 수신기예요. 와이파이 잘 잡히게 해주는 거. 저거를 밤에 술 취해갖고 보니까 흥분해갖고, 아이 참. 와, 여기 보세요. 망고가 이제 망고나무 큰 건데 망고가 그냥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그 위로. 야, 엄청 많이 열렸어요 지금. 옆집 담벼락인데, 예, 그러니까 이 전 영상은 UFO가 아니고 와이파이였습니다. 와이파이. 저거 참 어이가 없죠. 어쨌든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꼭 UFO 같았을 겁니다 아마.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 아니면 또라이가 술 취해서 올렸다고 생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